네, 안녕하십니까, 목수사람들입니다. 예, 오늘은 밀워키 M18 다기능 프리미엄 작업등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저 혼자 찍다 보니까 약간 셀카 개념으로 찍게 돼서 약간 불편할 수도 있는데, 예, 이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화면 바꿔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네, 프리미엄 작업대요. 굉장히 어두워요. 어두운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삼각대 이용해서 지금 이렇게 쭉, 예, 연결해서 쓰는데 한번 라이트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라이트를 켜게 되면 여기 보시면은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불이 켜지잖아요. 근데 세 개 전부 다 켜졌을 때 6000 루멘이라고, 예, 밝기가 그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예, 이거 보시면은 굉장히 밝은데요. 여기 지금 세 개, 예, 세 개가 지금 이렇게 조절이 되면서 이게 밝기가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마이너스 누르면 이게 불이 꺼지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플러스 누르면, 예, 이렇게 밝아지는 거고요. 그리고 충전기를, 예, 충전할 수 있게 옆에, 예, 포트가, 예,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노래 틀으시는 분들 여기 위에다가 얹어 놔 가지고, 예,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더 아무래도 이제 배터리를 전기를 많이 먹다 보니까 유선이에요. 유선하고 같이 겸용으로 쓸 수 있게 여기서 보시면은 배터리도 여기 밑에 있잖아요. 네, 한번 빼볼게요. 네, 빼면은 네, 꺼지죠. 이게 바로 배터리를 충전도 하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예, 유선 케이블 옆에, 네, 이렇게 해서 꽂았는데, 이거를 빼게 되면 이제 배터리를 이용해서, 네, 작업등이 이제 켜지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다리발이 3개 해가지고 안정적으로, 네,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높이는 한 2.1m까지 올라간다고, 네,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프리미엄급이라서 굉장히 밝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리고 한 방향이 아니라 다방향이기 때문에, 네, 이 방향 저 방향, 이쪽 저쪽 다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가격대는 조금 많이 나갈 수는 있는데요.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게 한 방향으로 나오는 작업등도 있잖아요. 그거에 비하면 한 2배 정도 가격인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이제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우선은 갖다 놓으면 현장에서는 다기능, 그냥 적은 평수는 이쪽 저쪽 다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작업대인 것 같습니다. 근데 단지 이제 제가 제일 좋다고 얘기하는 거는 유선도 같이 꽂아서 쓸 수 있게, 코드가 있어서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배터리가 굉장히 이제 이게 소모가 많아서 배터리 수명이 단축되는데, 이 배터리 빼면 배터리 빼도 이렇게 되잖아요. 그냥 이거 꽂아서 쓸 수도 있고, 급하게 이제 잠깐 잠깐 쓸 수 있는 거는 이제 배터리 용량이 큰 걸 달아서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화면이 바뀌었는데요. 굉장히 더운 하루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밀워키 작업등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또 좋은 또 공구 있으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